반갑습니다. 해준티비입니다. 최근 들어서 각 대학교들마다 인서울권부터 시작해가지고 연세대, 서울대, 고려대, 경희대, 성균관대, 서강대, 건국대, 또 저희 학교인 숭실대학교까지 정말 다양한 대학교들이 많이 시국선언에 참가를 하였고, 저도 이제 숭실대 졸업생으로서 시국선언에 실제로 이제 연사까지 하면서 대학교 시국선언들을 지원하려고 발품을 팔면서 정말 뭐 최저시급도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정말 나라를 살리겠다는 구국의 일념 하에 제 방송 같은 경우는 원래 현장 유튜버가 아니었지만은 현장 취재를 정말 열심히 하고 다녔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중고생들, 어, 중고등학생들이 시국선언에 참여를 했습니다. 굉장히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 십 대들이 자발적으로 나라를 지키고자 중고등학교 그 아무것도 모를 그 애기들이 광화문 광장에 제 발로 나와가지고 현재 중국 공산당과 민주당 그리고 국힘 내부의 조기 대선 세력들이 어떠한 일을 꾸미고 있는지, 우리가 왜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설명해주면서 이게 진짜 뭐가 될래도 될 것 같다, 나라가 진짜 뒤집혔다, 좋은 의미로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이 되고 있는 나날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 굉장히 좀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관심이 다 이 광화문 여의도 집회가 매일신문 공식 집계로 에이아이 분석을 해보니까, 트래킹 기술을 활용해서 해보니까 이게 여의도랑 광화문 합쳐서 육백십오만 명이 몰렸다. 이제 광화문 한 오백팔십만 명. 근데 이제 그 원본 기사는 삭제가 되었던데, 뭐 어찌됐든 간에 수많은 인파가 모였던 이런 삼일절을 보내고 나서 여기에만 이제 관심이 팔려 있었던데, 정말 여러분들 이건 꼭 아셔야 됩니다. 충격적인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남부구치소의 충격적인 근황이 공개가 되었는데, 바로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켜서 부정선거 주장은 가짜다, 이런 식의 주장을 서울 남부구치소의 교도관들이 충격적인 인권 유린 현장을 보여주면서 청년들에게 혐오 발언을 일삼았다는 것이 폭로가 되었습니다. 현재 유종하 변호사에 따르면은 두 명의 청년이 징벌방에 갇혀 있는데, 이 청년들이 징벌방에 가게 된 이유는 바로 이제 도서 Stop the Steal을, 부정선거 멈춰라, 도둑질을 멈춰라, 이 책 있죠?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가고 어, 기가 막히게 계몽령 이후로 판매량이 급증한 Stop the Steal, 요 책이 이 남부구치소에 수감되어 있는 청년들이 이 책을 갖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징벌방에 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치 사상으로, 이게 아무리 구치소에 갇혀있다 그래도 정치적 자유가 있는 것인데, 어, 참 이거 정말 기가 막히고 천인공노할 노릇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인권위가 오죽하면 이거에 대해서 긴급 구제 요청을 걸고 형사 고소 및 민사 소송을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 동의 삼 층 주임, 이 교도관이 청년들을 별도 장소로 데려가서 Stop the Steal 이 책을 빌려줬다는 이유만으로 징벌방에 보내버리고 몇십 분씩 훈계를 가하는 가히 충격적인 인권 유린 현장이 펼쳐졌다는 것입니다. 정치적 강요는 물론이며 사상과 종교의 자유마저 침해를 해버리는 이 서울 남부구치소 교도관들 정말 대단합니다. 심지어 이 Stop the Steal 이 책은 이 청년 A씨가 구치소 수감 당시에 구치소 측의 확인과 허락을 받아서 반입한 책이라고 합니다.
이후에 A씨는 이 구치소 내에 B씨라는 다른 청년이 책 내용에 대해서 알고 싶다며 읽고 싶다고 말해서 그제서야 이제 B씨에게 빌려줬는데, 구치소 측은 처음에는 괜찮다고 하더니 처음에는 확인과 허락을 다 해줬으면서 갑자기 말을 바꿔서는 이 같은 행위를 문제 삼아서 두 사람을 구치소의 징벌방이라는 곳에 가둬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구치소의 이러한 행위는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하고 있는 것이다. 뭐 근데 이건 당연한 얘기고 이건 뭐 나올 수 있는 지적이 아니고 너무 상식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이 A씨, 처음에 Stop the Steal 책을 구치소 측의 허락을 받고 반입한 A씨가 어떤 금전적인 이익을 취한 것이 아닌데, 어? 이 B씨가 아이 부정선거, 민주주의 가치 이게 뭐 진짜냐 하면서 이제 그 책에 대해서 궁금해하니까 아 뭐 한번 읽어봐라 하면서 빌려준 건데, 이거를 갖다가 그 지금 교도관들이 이 구치소 내 수감자들 이 책을 빌려주고 책을 빌린 이 두 명을 갖다가 징벌방에 가둬버렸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징벌방, 구치소 내 징벌방에 갇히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을 때, 또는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거나 다른 수용자의 위해로부터 보호를 받을 필요가 있을 때, 이럴 때 등 이 징벌방에 가두는 것인데, 아니 Stop the Steal 책 읽는 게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는 거고 뭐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겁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아니 정말 이 우리 사회에 지금 현재 막연하게 있는 선관위에 대한 불신, 계속해서 보도되는 수많은 비리들, 또 대수의 법칙에 의거해서 사전투표도 그렇고 대선, 총선, 총선 때마다 수 비율이 통계학적으로 봐도 이거는 맞지가 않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정말 서울대 외국 명문대 출신의 교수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신데, 이런 내용이 잘 함축적으로 녹아 들어있는 책을 갖다가 빌려줬다는 이유만으로 징벌방에 가둔다? 이게 정말 이십일 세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들? 어, 정말 심각한 일인데, 교도관들의 이런 행동은 정치적 강요, 그리고 사상과 종교의 자유 침해 아닙니까? 특히 이제 이 신앙생활 금지는 헌법상 보장된 종교의 자유 및 국제인권규약 위반이라고 합니다. 특정 정치적 견해를 강요하는 행위도 어, 교도관들이 Stop the Steal 책을 읽었다는 이유로 징벌방에 가둔다고 한다면은 그것만으로 그 수감자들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이죠. 이거는 Stop the Steal 책 빌려줬다고 청년들을 징벌방에 보낼 게 아니라 징벌방에 보내게 조치한 그 교도관이 징벌방에 가야 합니다. 정말 이 사실을 전해 듣고 전 너무 깜짝 놀랐는데, 아니 뭐 하다 하다가 무슨 교도관 따위가 정치 훈계를 하는 겁니까? 뭘 안다고? Stop the Steal 뭐 부정선거 뭐 알기나 하세요? 아 이게 진짜 뭐 교도관인지 공안인지 북한 홍위병 이 틀포티들이 진짜 문제입니다, 여러분. 아니 국제인권규약이나 기본권 침해는 물론이며 이런 것들을 싸그리 무시해버리면서 대한민국 구치소를 갖다가 북한 수용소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충격적인데, 이러한 사실들, 어, 우리가 집회 참여하는 것도 좋고 어, 청년들이 많이 일어서고 있는 것에 환호 보내는 것도 좋지만은 남부구치소에서 Stop the Steal 책을 읽었다는 이유만으로 청년들이 부당한 탄압을 받고 있고, 이들에게 이들을 징벌방에 가두는 등 교도관들의 비상식적이고 반인권적인 이 인권 유린 행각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다들 인지해 주시고 이 영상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백종욱 전 국정원 삼 차장의 증언에 따라서 이 부정선거의 가능성이 거의 사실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해커 입장에서 보면은 선관위 업무망과 선거망 연결이 분리가 미흡하다. 국정원 전 삼 차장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변론에 나와가지고 증인으로 출석을 해가지고 국정원 측에서 선관위 시스템, 이 전산망을 보안 점검을 해본 결과 어떤 결과가 나왔냐. 선관위의 인터넷망과 업무망, 또 선거망 이 사이에 있는 취약점이 전부 다 발견이 되었다. 이것들이 엄격히 분리돼 있어야지 해커 같은 이제 외부의 침투가 불가능한데 선관위는 이 모든 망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그냥 쉽게 뚫을 수 있다 이겁니다. 실제로 그런 공격도 몇 차례나 있었고, 아니 국민들의 직접 투표와 연관되는 국가 차원의 전산망, 유권자 사천사백만 명이 투표를 하는 이 시스템 자체가 믿을 수가 없고, 이거를 갖다가 교도관이 그 정치적 견해로 갖다가 훈계를 때린다? 이거는 진짜 그야말로 불법 인권 유린입니다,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이미 해당 내용으로 인권위에서 민형사 소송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은 마음대로 외부 조작이 가능하다는 게 국정원 전 삼 차장의 증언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여기서 뭘 더 이걸 Stop the Steal이 뭐 아니고 이거는 정치적 견해가 틀렸고 너가 삐뚤어진 거다, 너 정신 차려라, 어? 극우 유튜브 봤냐, 이런 식으로 훈계를 한다는 게 교도관이 말이 됩니까? 선관위 서버를 관리하는 것도 외부 업체 직원들이고 누군지도 알 수가 없는 용역 업체 몇 명이 선관위 서버를 갖다가 주무르고 있었는데 교도관 당신이 뭘 안다고 그 청년들을 훈계를 하고 자빠졌습니까, 진짜로. 이공삼공들이 무슨 극우 유튜브를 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참 진짜 한심합니다. 교도관 틀포티들 진짜로. 이거는 대한민국을 지키느냐 아니면은 나라를 범죄 몰입의 집단에게 통째로 넘기느냐, 이거에 지금 우리 이공삼공 청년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사활을 걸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니까. 아니 어떤 이공삼공이 그러면 이 시점에서 노조 간부 따라가서 기업들 다 때려 부수고 대한민국 망해가고 다 취업도 안 되게 다 같이 죽자고 그러면 그 침몰하는 배에 탑승하겠습니까? 나라 살리자고 나온 겁니다. 또 이제 부정선거는 토론을 하거나 사상이 다른 부분이 아니라 검증을 해야 될 부분이죠. 왜? 부정선거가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건 명백한 주권 침탈이기 때문에 주권이 침탈된 국민들은 노예입니다. 인권이 없고 뒤에서 부정선거를 진행해서 국민들을 기만하고 국민들을 노예로 만들어버린 이 국민들의 주권 침탈범들을 우리가 용서해서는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이 반역자들에 대해서 분노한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들고 일어난 겁니다. 또한 부정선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는 것 또한 같은 맥락이죠. 근데 이거를 갖다가 무슨 한낱 교도관이 정치적 사상을 강요하면서 가르치려고 든다? 당신부터 공부 좀 제대로 하십시오. 국가가 지금 침몰의 위기에 빠져 있고 산업 스파이가 들끓고 기업들 주요 자료들 중국에 다 넘어가서 이미 모든 지금 산업들이 중국에 다 따라잡힌 이 상황에서 침몰해가는 배를 타고 있는 우리 학생들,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 청년들이 왜 이런 목소리를 내고 구치소에서마저 Stop the Steal 책을 보고 있는지를 당신 교도관이야말로 명확하게 공부하고 이 나라의 미래를 보란 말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해준티비였습니다.